네, 오늘의 마지막 동작은요. 균형 감각에 집중력까지 up 시킬 수 있는 선활 자세입니다. 오늘 한 동작 중에서 가장 좀 예쁠 것 같아요.
오, 네.
네, 제가 먼저 한번 보여드려도 괜찮을까요?
네네.
네, 선 자세에서요. 오른다리 들어 올리고 오른다리를 뒤로 접었어요. 발등 잡은 상태. 왼팔 천장으로. 자, 시선 한 곳 고정합니다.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상체 숙이고 다리는 들어 올릴 거예요. 자, 이때도 시선 한 곳 고정.
윤지님 여기 이렇게 더 올라가야죠. 이렇게 올라가고, 네.
이렇게요?
골반이 틀어지면 안 되고, 네.
네.
한국 집중, <laughs> 집중, 표정 관리.
강사 다 되셨네요. 네. <laughs> 자, 이 동작을 이제 해보실 거예요.
<laughs> 네, 네.
해보세요.
아, 해볼게요.
네.
네.
해보세요.
죄송합니다. 제가 말하면. <laughs> 네.
<laughs> 네.
하고, 네.
잡고 팔 먼저 귀 옆으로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상체 숙이면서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자, 아까 보니까 포인트는 다 알고 계시더라고요. 어깨 말하고 있는데 왜 끊어요?
네. 그러니까요. 제가 끊고 싶어서 끊는 거 아니고.
네, 어깨 열고 골반 닫고 발등은 계속해서 밀어내고.
네.
자, 한 곳 고정. 자, 시선 한 곳. <laughs>
네.
네, 좋아요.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와서 팔, 다리 풉니다. 네, 잘 하셨어요.
괜찮나요? 아, 그래요?
네, 네.
네.
아주 못하진 않아요. 네.
<laughs> 칭찬인지 욕인지는 모르겠네요.
<laughs> 자, 그러면 반대쪽 다리 해볼게요.
<laughs>
자, 왼쪽 발등 잡고요. 오른팔 귀 옆으로 마시고 내쉬면서, 자, 발등은 내 손바닥을 밀어내면서 왼쪽 어깨를 열어내고 오른 손끝은 정면으로 쭉 뻗었어요. 셋. 와, 이제 좀 땀이 많이 나네요.
그러니까요.
둘, 하나. 다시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셔서 손과 발 풀어볼게요. 아, 뭔가 마무리 동작만 맨날 이러시니까
아, 힘들다. 네. <laughs> 저 싫어하세요?
잘 하신 건지 잘 모르겠어요.
<laughs>
자, 그럼 마지막으로 점수 한번 매길게요. 해보세요.
해볼게요.
네, 포인트는 잘 알고 계시죠? 내쉬면서 발등 계속해서 손바닥 밀어내고 셋, 골반 닫고 둘, 하나, 좋아요. 그대로 올라오세요. 균형 잘 잡고 올라옵니다.
네.
네.
됐다.
아, 이건 몇 점 줘야 되나?
<laughs> 죄송합니다.
이거는 한, 그래요. 중간은 했다. 이 정도로 5점 드리겠습니다.
네.
자, 그러면 균형 감각과 집중력을 높여줄 수 있는 선활 자세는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